안녕하세요, 해나입니다. <laughs> 와, 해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삼만 원짜리 인스 랜덤 박스를 샀는데요. 와, 진짜 너무 좋아요. 일단은 요 삼만 원짜리 랜덤 박스를 제가 뜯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랜덤 박스 안에는 따다단 이렇게 인스가 들어가 있어요. 와, 예쁘다. 제가 그 막질러샵에서 인스를 구입했는데요. 막질러샵. 이 막질러샵에서 제가 삼만 원을 주고 어, 인스를 구입했습니다. 우와! 일단 매물. 요거는 덤인 것 같고요. 자, 인스 덤인 것 같고, 매물. 이렇게 있는데, 와, 진짜 너무 예뻐서 말이 안 나옵니다. 일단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떡매인 것 같고요. 이거는 다 인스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매물. 요거는 다 덤인 것 같은데 일단 덤부터 뜯어봐야겠죠? 저는 인스, 네, 떡매, 그리고 뭐야, 도무송, 그리고 아, 이거는 어, 떡매, 떡매. 이거는 그 뭐지? 이거는 랩핑지인가봐요. 랩핑지도 같이 주셨어요. 지금 두께는 지금 보면은 두께는 한 요 정도? 요 정도 되고, 일단은 제가 텅텅 빈 막질러샵. 근데 이거 박스 되게 예쁘다. 일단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. 자, 떡매 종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일단 제가 인스를 다 뜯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렇게 도무송이랑 요, 요 랩핑지 그리고 인스 떡매를 제가 다 뜯고 왔어요. 이렇게 제가 정리를 좀 했는데 어, 일단은 제가 하나하나씩 다 뜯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먼저 제가 매물, 매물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건 이제 덤으로, 보너스로 이렇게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일단 덤부터 볼게요. 여기 지금 보면은 네, 이렇게 어, 이렇게 되어 있고, 일단 덤은 요런 인스 두 개와 뭐야? 어, 인스 두 개와 아, 아니네. 요 도무송이랑 요런 인스도 있고요. 인스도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제가 네모를 뜯고 어, 지금 인스하고 떡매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다 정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고.